맹희도묘 위쪽에 조상님들의 단이 마련되어 있다. 신창백은 두 가지로 나오는데 맹자의 오십 대손 맹우연이 고려 원종 때 국자감을 지냈고 그의 셋째 아들 맹리가 시중을 지내고 신창백에 봉해졌으므로 본관을 신창으로 한다는 것과 맹희가 충선왕 때 신창백에 봉해졌으므로 본관을 신창으로 하게 되었다고 하는 두 가지로 관련 내용이 나온다. 맹의 맹유 맹희도 맹사성 맹귀미 맹계징 맹석준으로 이어진다. 맨 오른쪽 맹계징은 맹사성의 손자다. 맹희도 본관은 신창, 호는 동포이다. 군수를 지낸 맹유의 아들이며 고려 말기와 조선 초기에 걸쳐 재상을 지낸 맹사성의 아버지이다. 고려 말기에 한성윤, 전교부령, 전교령, 수문전제학 등을 지냈으며 공양왕 때 정치가 혼란해지자 관직에서 물러나 충청도 온양의 오봉산 밑에 기거하면서 조선의 조정에 나아가지 않았다. 부모의 시묘살이를 하는 동안 움집에 흰제비 또는 흰가마귀가 둥지를 짓고 슬피 울자 부모를 여인 슬픔에 젖은 그도 따라서 통곡을 멈추지 않아 그 효성이 널리 알려졌다고 전한다. 이에 고려 공양왕 때와 조선 태조 때 그의 효행을 기려 정려를 내렸다. 충청남도 아산시 법곡동에 묘가 있으며 아산맹시행단의 뒤편에 세덕사의 아버지 맹유, 아들 맹사성의 위패와 함께 봉안되어 있다.
유세차 계묘시월 을해상 초파일리모 이십세손 종호 감수부 견이십대조보 가선대보 은교 한성부 구윤 유림어사 수문은 제학부군 연이십대조비 정부인 흥양조씨 지묘 세천일제 예유종제 이자상로 이중간묘 근위청작서수 지천세사 상향.